오늘은 영양만점 병아리 콩조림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. 병아리 콩조림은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고 지방이 적어서 건강 반찬으로 딱이죠. 특히 간단하게 만들어서 밥 반찬으로 두고두고 먹기 좋습니다. 병아리콩 한 컵을 볼에 담아주고요. 병아리콩은 단단하기 때문에 물을 넉넉히 부어 하룻밤 불려주시면 병아리콩은 2와 2분의 1컵이 된답니다. 이제 불린 병아리콩을 팬에 넣어주시고 여기에 물 2컵을 넣어주세요. 감칠맛을 더해줄 다시마도 원하시는 양만큼 넣어주세요. 뚜껑을 덮고 강중불에서 10분 정도 콩이 부드러워질 때까지 끓여줍니다. 드셔보시고 더 부드러운 콩을 원하시면 물을 좀 더 넣고 끓이는 시간을 늘리시면 됩니다. 이제 뚜껑을 열고 거품은 깔끔하게 걷어내주세요. 그 다음 아미노간장 4큰술을 넣고 국물이 자작해질 때까지 졸여줄 거예요. 중간중간 살살 저어주시면 양념이 콩에 더 잘 배어 좋습니다. 저는 250ml 컵을 사용해서 양념을 맞췄는데요. 만약 200ml 컵을 사용하신다면 간장과 조청량을 조금 줄여주시면 알맞은 콩조림이 될 것 같습니다. 병아리 콩조림이 3분의 2 정도 졸아들었을 때 조청을 넣어주세요. 조청은 처음보다는 이 시점에 넣어주면 부드러운 콩조림이 된답니다. 조림 시간은 20분에서 25분 정도가 걸립니다. 병아리 콩은 저렴한 데다 달큰하고 고소한 맛이 있어 밥 반찬으로 아주 좋습니다. 다 졸여지면 불을 끈 후에 마지막으로 올리브유 한 큰술을 넣어서 윤기를 더해 줄게요. 그리고 고소한 통깨까지 솔솔 뿌려주면 영양 가득한 병아리콩 조림이 완성됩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